췌장암. 수술도 안 되는 췌장암. 생존기간을 최대 26개월까지 늘린 비결은 무엇일까요? 놀라운 치료법을 소개합니다. 비가역적 전기천공법 IRE는 고압 전기를 이용해 암세포를 파괴하는 치료법입니다. 주변 조직은 손상하지 않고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제거할 수 있어요. 3000비의 고압 전기를 암 조직에 흘려보내 세포막에 미세 구멍을 만들어 암세포를 사멸시킵니다. 이 과정에서 체내 면역세포 활동도 촉진됩니다. 이 치료법을 받은 환자들의 평균 생존기간은 43.9개월로 기존 치료보다 최대 26개월까지 늘어났습니다. 시술 시간도 50% 이상 단축되었죠. 의대 암전문 교수는 수술이 불가능한 췌장암 환자에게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다며 이 치료법의 가능성을 강조했습니다. 시술은 전신마취 후 초음파나 CT를 통해 암 조직 주변에 전극을 삽입하는 방식으로 이뤄집니다. 흉터도 작고 일주일 정도면 퇴원이 가능합니다. 췌장암 치료의 새로운 가능성, 비가역적 전기천공법. 더 많은 연구가 진행되길 기대해봅니다. 더 많은 건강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.